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한창 바쁘게 일하는 남편 뒷바라지에 아이 학업 뒷바라지하며 하루를 보내는 평범한 가정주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호된 시집살이에 아주 눈물 콧물 다 쏟아본 경험도 있고요. 아직 사십 대 후반밖에 안 된 여자가 무슨 시집살이를 해봤냐면 혀를 끌끌 차실 어머니들도 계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공감해 주실 거라 생각해요. 저는 사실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면 어릴 적부터 운동을 했거든요. 바로 권투를 했었어요. 그때 배운 기술들을 지금까지 써먹을 정도니까 그때 얼마나 연습했는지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그때 배운 운동법이 커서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몸이 좀 탄탄하고 습관이 남아서 몸이 날쌔고 여자치곤 주먹맛이 엄청 맵단 평을 많이 들어요. 하지만 변변치 못한 대학을 졸업했고 한 이 년 놀다 보니까 그 자신감이 쑥 들어가더군요. 어쩔 수 없이 아버지 지인의 지인이 운영하는 가게 알바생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낮에는 패스트푸드점, 밤에는 디브이디 방에서 일하게 됐어요. 거기서 일해봤자 얼마나 돈을 벌고 얼마나 비전이 있었겠어요. 그냥 화장품 사고 친구들과 술 한잔하면 끝날 정도의 돈이었죠. 그땐 정말 무계획으로 살 때였어요. 그러다가 친구 소개로 어쩌지 저찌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났죠. 남편은 무난한 사람이었지만 이상하게 평상시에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였다가 술만 마시면 웬만한 여자보다 수다스러운 남자로 변했고 아주 재미있었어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만나서 술도 마시고 데이트 즐기다 보니 어느새 신혼여행 중이었더군요. 정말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일사천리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살림을 시작했고 그나마 좋은 기업 다니는 남편과 어느 정도 재력이 있는 시댁 도움으로 결혼 환경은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예술을 하는 분인지라 주변에 교양 넘치는 분들도 많아서 결혼식장도 엄청 화려하고 괜찮은 곳에서 했어요. 게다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예술인들도 많이 와서 결혼식이 좀 있어 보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런 것이 차이를 생기게 하더군요. 특히 집안 간의 재력 차이 때문에 매번 갈등을 빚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저희 집은 그닥 잘 사는 집안이 아니었어요. 아빠는 작은 중소기업에서 품질 검사만 하다가 아이엠에프 때 월급 반이나 깎이며 간신히 정년까진 일하셨습니다. 그나마 평소에 건강에 안 좋으셔서 퇴직한 후에도 병원을 계속 다니시느라 퇴직금의 대부분을 병원에 가져다 줘야 했죠. 자연히 적금 저축이란 말은 우리 집 사전에 불가능했어요. 게다가 엄마는 방판 화장품 하시다가 요구르트 판매를 하시면서 돈을 버셨는데 그나마 신통치 않으셨었던 것 같아요. 이러니 집안 형편이 좋아질래야 좋아질 수가 없었죠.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양가가 만나서 결혼에 성공한 이유는 뜻하지 않게 아이가 생겨서였어요. 남편을 만나기만 하면 술을 마셨고 젊은 남자가 술을 마시고 이성이 흐트러지니까 아무래도 기분이 묘해지더군요. 그리고 선을 넘었는데 덜컥 아이가 생겨버린 거죠.
어쨌든 일사천리로 결혼을 했고 그렇게 호된 시집살이가 시작됐네요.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어요. 시어머니는 일단 신혼집에 하루가 멀다 하고 오셔서는 감나라 배나라는 기분이었어요. 그나마 그건 참을 수 있었죠. 제가 워낙 준비를 한 것도 없고 살림과는 먼 성격인지라 딱히 할 줄 아는 게 없었으니까요. 근데 정말 참을 수 없는 건 우리 집안을 은근히 비아냥거리는 시어머니의 말투였어요. 제가 마트에 가 있는 동안 갑자기 집에 오셔서는 집안 구조를 싹 바꾸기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게 뭐 하시는 거냐고 따져도 시어머니는 너는 이게 살림하는 사람 꼴이니? 운동 좀 했다는 애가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살아? 이게 사람 사는 집이니? 돼지우리지. 이렇게 매번 잔소리를 하는 거였습니다. 나중엔 정말 폭발할 지경까지 오더군요. 대신 불쑥불쑥 찾아오는 게 싫어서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가지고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시어머니가 살림 좀 전수해 주려고 먼 데서 일부러 찾아오면 오히려 매일 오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는 못할 망정 이젠 집에도 못 들어오게 하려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꾸니? 너도 참 대단한 애다. 집에서 뭘 배웠는지 안 봐도 뻔하구나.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가 폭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따져 물었습니다. 욕할 거면 저만 욕하고 우리 집안 들먹거리지 마세요. 라고 입에 거품을 물고 바락바락 대들었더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면서 남편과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서 당장 죽을 것처럼 내가 이렇게 수모를 겪으면서 사네. 아들만 키워서 이제 딸 하나 얻었다고 좋아했는데 이건 딸이 아니라 왼수네 왼수. 은혜를 원수로 갚는구나. 이런 말을 늘어놓는데 정말 쳐다보기가 역겨울 정도여서 저도 짐 싸들고 친정으로 와버렸죠. 엄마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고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줄줄이 이야기했습니다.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면 엄마나 아빠가 상처 입을까봐 그동안 꾹꾹 눌러 참았었는데 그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모든 걸 줄줄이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중에 남편이 친정으로 와서 싹싹 빌며 약속을 하더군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하겠다며 약속을 하니까 저도 못 이기는 척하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말로 한동안 시어머니도 저희 집에 오질 않으시더군요. 그 이후 시어머니와 저는 거의 대화를 안 했어요. 그냥 최소한의 예의만 지키며 살았죠. 그렇게 첫째 아이가 태어났고 조금은 시어머니와 저의 갈등이 잠시 수그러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제대로 불을 끄지 못해서인지 일촉즉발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지경이 됐어요. 특히 남편이 잘 다니던 기업을 관두고 창업을 한다고 까불거릴 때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남편이 퇴사를 한다길래 집안 식구 모두가 말리고 난리가 났죠. 하지만 남편은 더 이상 미래가 없다는 둥, 자기 꿈을 펼칠 수가 없다는 둥 벤처 기업을 차리겠다며 회사를 박차고 나오더군요. 어쨌든 가장이 선택한 일이니까 전적으로 밀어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 사업은 나날이 쪼그라들었고 심지어 잘 살던 집도 팔고 지옥 같은 시댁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시어머니의 그 오만한 얼굴, 그리고 너 두고 보자 라는 말투에 정말 오금이 저렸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잘난 것 하나 없으니까 그냥 쥐죽은 듯이 살면서 얼른 돈 모은 뒤 새 집으로 이사가는 게 목적이었어요. 하지만 거기까지 견디는 게 너무 힘들었죠. 매일매일 잔소리에 어휴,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소름이 끼치네요. 그러다가 명절이 왔고 시댁에서 차례상을 차려야 했습니다. 전이나 이런 건 부치기만 하면 됐죠. 근데 그때 아버지에게 전화가 온 거예요. 엄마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빨리 병원으로 오라는 연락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엄마도 친정 고향인 시골에 잠시 내려갔다가 거기서 사고를 당하신 거였어요. 일단 지방에 있는 병원에 계신다는 말에 걱정이 덜컥 되더군요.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해서 부랴부랴 엄마가 있는 지방 병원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보더니 어디 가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자초지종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차례상 준비는 다 해놨으니까 어머니가 나머지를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눈을 흘기시면서 너 지금 내가 팔목이랑 무릎 아프고 혈압 때문에 약 먹는 거 알아 몰라? 그러면 어차피 준비해놨으면 다 해놓고 가야지. 나보고 나머지를 하라고 가는 게 어딨니? 이렇게 정말 짜증나게 하더군요. 그거 좀 해주는 게 어디 덧나나요? 그러더니 아휴, 못 배운 티 팍팍 내네. 이래서 내가 무식한 것은 며느리로 안 받으려고 했다니까. 이러는 겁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나더군요. 어휴, 정말 주먹을 꽉 쥐고 있는데 눈치 없는 남편놈이 그래, 큰 사고 아니면 일 끝내고 가. 이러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화가 나서 남편 옆구리를 그대로 주먹으로 꽂아버렸죠. 남편 쓰러지고 집안 난리 났는데 난 내 부모가 먼저예요. 얼굴도 모르는 죽은 당신네 조상 말고. 이러곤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문제는 시댁에서 난리가 났다는 거죠. 그러면서 친정까지 찾아온 시어머니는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남편을 때려. 매맞는 남편이 있다더니 우리 아들인지 몰랐네. 이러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도저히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 걱정하고 있는데 엄마가 하는 말이 내가 보낼 줄 몰라서 그동안 가만히 있었는데 사돈이 우리한테 폭언도 했잖아요. 이러니까 시어머니는 시침이 뚝 떼더군요. 그러니까 엄마는 마치 이럴 줄 알았다는 듯이 사부인이 저한테 했던 폭언들을 녹음해뒀으니까 한번 들어볼까요? 이러면서 핸드폰 녹음기를 틀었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명색이 사돈끼리인데 시어머니는 우리 엄마를 거의 하녀 대하듯이 막말을 퍼붓는 겁니다. 완전 미친 거죠.
나중에 자기 엄마가 사고치고 앞에서는 착한 척했지만 뒤로는 온갖 악행을 저질렀다는 걸 알게 된 남편은 바로 분가를 하자며 집을 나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그동안 이런 일이 있는 줄 몰랐다며 정중하게 사과를 했고 저도 남편이 미운 게 아니었으니까 일단 시댁에서 나온 것만으로도 만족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동안 괜히 참고 살았던 것 같았어요. 진작에 속 시원하게 남편에게 이야기 다 하고 친정에도 에스오에스를 날리고 했었어야 했는데 괜히 상처 입을까봐 문제를 키울까봐 굉장히 축소시켜서 이야기하거나 아예 이야기를 안 했던 것도 문제였다는 생각도 했네요. 어쨌든 집을 나와서 작은 원룸에서 제이의 신혼생활을 시작했죠. 물론 아이까지 있어서 불편했지만 적어도 지옥 같은 시댁은 아니었으니까요. 친정집으로 들어오란 아빠의 명령도 있었지만 오히려 역으로 남편이 눈치판 먹을까봐 원룸에서 세 식구가 잠시 살면서 좋은 집을 알아봤습니다. 나중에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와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더군요. 하지만 저는 사과를 받지 않았어요. 어차피 사과를 받는다고 고쳐질 시어머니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루는 원룸으로 찾아오셨더군요. 그러면서 야 이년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내가 사과하면 받아줘야 하는 거 아니야? 무식한 것이 끝까지 무식한 척을 하네. 너 우리 아들 폭행죄로 내가 신고할 거야. 이러는 겁니다. 이게 사과하러 온 사람의 반응 맞나요? 저도 모르게 화가 나서 주먹을 확 뻗었죠. 시어머니가 눈을 확 감는데 진짜 눈앞에 딱 멈춰서 어머니 조심하세요. 눈앞에 파리가 있어서 잡아드렸어요. 이러면서 얼른 둘러댔죠. 근데 시어머니가 놀라서 핸드폰을 툭 하고 떨어뜨렸는데 핸드폰 화면에 녹음기가 플레이되고 있더군요. 저를 자극해서 뭔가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을 녹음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저는 정말 시어머니하고는 절교했습니다. 시댁 일에 관여를 안 하고 남편 역시 시댁 이야기를 저에게 아예 얘기 안 합니다. 안 보고 살기로 한 거죠. 가끔 남편이 아이 데리고 인사를 드리러 시댁을 가지만 저는 시어머니와 완전 찢어졌기 때문에 쳐다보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습니다. 물론 독하다며 한마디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를 무시하고 대놓고 우리 집안을 무시했던 시어머니와 같이 지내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저는 남편과 아이만 있으면 돼요. 제 선택이 어떤가요? 옳았는지 틀렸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인생의 가르침을 받고 싶네요. 저의 길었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